안녕하세요. 이원평 자매입니다. 이번에 음, 팔억 명의 많은 사람들이 어, 박옥수 목사님 성경 온라인 세미나를 참석하는 진짜 놀라운 일들이 이번 주에 있었는데요. 어, 그 중에 저희 친정 아빠도 어, 목사님 성경 온라인 세미나를, 세미나를 참석하시면서 구원을 받으시는 은혜를 입으셔서 간증 들으러 나왔습니다. 어, 저는 천구백구십이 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저희 교회를 만나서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희 큰언니가 먼저 구원을 받았고 또 작은 언니가 나중에 이제 구원을 받았는데요. 저희 아버지는 교회를 한 번도 나가 보신 적이 없으시고 되게 고생하면서 이렇게 사셨던 분이세요. 시골에서 사시다가 이렇게 농업고등학교 졸업하시고 서-, 서울에 올라오셔서 집도 없이 그냥 이렇게 올라오셔서 제약회사 영업사원으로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집이 없으셔서 밤에는 사무실, 회사 사무실 책상을 붙여놓고 주무시고 또 이렇게 낮에는 자전거 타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영업을 하시고, 그 제약회사 사장님이 저희 아빠가 되게, 어, 성실하시, 성실하시고 되게 좋게 보셔서 야간 대학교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렇게 집도 없이 밤에는 회사에서 책상 붙여놓고 주무시고 야간 대학교 다니시고 자수성가하셔서 집을 마련하시고 시골에 계신 아버지 어머니 다 모시고 와서 이렇게 돌아가실 때까지 같이 사셨거든요. 저희가 일남 삼녀를 아버지가 두셨는데 아버지는 정말 열심히 살으셨어요. 그래서, 어, 나름대로 진짜 이렇게 가정도 이루시고 이렇게 사셨는데 저희가 구원을 받고 아빠한테 이렇게 아빠 구원 받으세요. 하나님이 우리 죄를 씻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아빠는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하나님을 믿고 사는 게 너무 생소하신 거예요. 아버지가 수고하시고 아버지가 고생하셔서 집도 사시고 아이들도 다 대학 보내시고 진짜 그렇게 아버, 할아버지 할머니도 다 돌아가실 때까지 모시고 사셨기 때문에 우리가 한 것이 없이 그냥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그런 것도 아버지는 받아들이실 수가 없으셨어요. 우리가 선을, 선을 해갖고 선하게 살아야 천국에 가지 어떻게 내가 죄를 지었는데 예수님의 공로로 천국을 간다는 게 말이 안 된다. 우리가 열심히 살아야 된다. 그러셔서 이제 매번 이제 말씀을 드리고 해도 이제 전혀 이제 말씀을 받아들이질 않으셨어요. 그러면서 연세가 드시고 최근에 이제 아빠가 연세가 드시니까 무릎도 너무 아프시고 이제 아빠는 평생 쉬신 적이 없으세요. 항상 일을 하셨고 하루라도 일을 안 하시질 않으시고 항상 일을 하시고 하셨는데 이제 다니시던 경비일도 이제 더 못 하시게 되셨어요. 무릎이 너무 아파서 걸으실 수가 없게 되면서 이제 집에만 있게 되셨거든요. 그러면서 아빠가 되게 우울해하시고 짧은 기간 집에 계셨는데 되게 많이 늙으셨어요. 그러면서 마음에서 힘들어하시고 되게 이제 허무하다 그런 걸 이제 마음에서 많이 느끼, 느끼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번에 코로나가 오면서 집에서 이제 줌으로 부인의 말씀도 듣고 이제 하는 중에 목사님이 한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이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를 통해 구원받은 사람이 생겨야 합니다. 이렇게 간곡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말씀이 제 마음에 되게 크게 와닿았어요. 제가 하나님 앞에 지금 쓴다고 생각을 해봤어요. 제 마음에. 근데 정말 저를 통해서 제가 부끄럽지만 복음을 전한 적도 있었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한 적도 있었지만 정말 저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이 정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내가 지금 쓴다면 너무 부끄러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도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도 저를 통해서 구원을 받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제가 기도를 하면서 이제, 이제 이렇게 시간을 보내게 됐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목사님, 박옥수 목사님 성경 온라인 세미나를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희 이제 큰언니는 양천교회에 다니고 저희 작은 언니는 미국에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언니들이 다 마음이 모아져서 우리 가족 카톡방도 만들고 이번에 집회 전에 우리가 줌으로 가족 집회도 하고 우리 이렇게 기도하고 준비하자 이렇게 마음이 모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일요일날 목사님 집회를 하기 전에 저희 미국에 있는 형부가 이제 줌으로 이제 복음반을 이제 했어, 해, 이제 목사, 아빠 엄마를 모시고 복음반을 했어요. 형부가 정말 며칠을 막 늦게까지 준비를 해서 말씀을 준비했는데 너무 말씀을 아빠가 잘 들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막 웃기도 하고 너무 재밌어 하시고 너무 잘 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형부가 말씀을 마치시고 아빠, 아버지 어떠세요? 제가 말씀 전하시는 거 들으니까 어떠세요? 그러니까 너무 좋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 마음에 죄는 있으세요? 그랬더니 죄는 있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날 일요일날 저녁 때부터 이제 목사님 말씀을 온라인으로 이제 아빠가 듣게 됐어요.
근데 아빠가 이제 말씀을 제가 갔을 때 저희 미국에 있는 형부를 너무 칭찬을 하시면서 야, 그 목사해도 되겠더라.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잘 전하니 하면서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 말씀도 되게 잘 들으셨어요, 아빠가. 근데 이제 아빠가 잘 들으, 들으셨는데 이렇게 말씀을 마치고 물어보면 잘 안 믿어지신다는 거예요. 어, 너무 성경 말씀이 막연하고 저희 아빠는 한 번도 교회를 다니신 적이 없으시기 때문에 말씀 자체가 너무 막연하고 그래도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죄가 있다 계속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회 오전에는 제가 이제 가서 아빠랑 말씀을 같이 듣고 저녁 때는 저희 양천교회 저희 언니랑 형부가 같이 가서 말씀을 들으셨어요. 근데 이제 오전에는 또 아빠가 도시락 배달 가는 게 있어서 잠깐이었지만 꼭 잠깐이어도 목사님 말씀을 듣고 이제 도시락 배달 갔다 오시고 하셨거든요. 근데 화요일 날 오전에 이제 말씀을 듣고 아빠한테 아빠 죄가 이제 있으세요? 어떠세요? 그러니까 죄는 있다. 내가 안 믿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날 좀 길게 목사님 말씀하신 것도 풀어드리고 쭉 전했는데 아빠가 안 믿어지신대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집에 오면서 화요일 날 오전 예배 마치고 집에 오면서 아, 하나님 아빠가 안 믿어지신대요. 근데 그 마음을 어떻게 믿게 하겠어요? 하나님이 아빠가 목사님 말씀 들을 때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믿게 해주세요, 하나님 하고 이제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녁 말씀을 들, 들을 때 이제 형부가 같이 말씀을 들으셨는데 말씀을 듣는데 그날 이제 목사님이 정말 자세하게 복음을 풀어서 전해주셨어요. 가나 대통령 구원받는 간증도 해주시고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예수님과 마음이 달랐는데 예수님이 걸으라고 일어나서 걸으라고 했을 때 못 걸었는데 여태까지 걷지 못했는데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그 예수님 말씀과 마음을, 마음이 같아졌다. 그 말씀을 들었을 때 내가 일어나서 걸어봐야 되겠다 하고 일어나 걸었다. 그러면서 믿음은 마음이 같아지는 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목사님이. 근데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제 마음에 어, 아빠가 이 말씀 들으시면서 구원 받으시겠구나. 아빠가 지금 하나님이 죄를 씻었지만 나는 죄가 있어요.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그렇게 여태까지 말씀하셨는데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정말 일어나서 걸을 것 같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 저도 죄가 없어졌어요. 막 이렇게 막 아빠 마음에 하나님이 일을 막 하고 계실 것 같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진짜 목사님이 성경을 쭉 복음을 진짜 자세하게 풀어주셨는데 저희 가족 카톡방에 저희 형부가 글을 딱 올리셨어요. 말씀 중간에 어, 아버지가 말씀 듣는 거 너무 힘들어 하신다고. 그래서 어, 이상하다. 아빠 오늘 구원받으신 구원 받으실 수 있는데 왜 그러시지? 이렇게 하고 말씀을 딱 마쳤어요. 근데 한 조금 있다가 저희 형부가 글을 이제 올렸어요. 아버님 구원 받으셨습니다. 이렇게 올리신 거예요. 제가 분명히 오늘 낮에까지 아빠는 분명히 죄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죄가 없다고 하시니까 제가 안 믿겨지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것 같고. 그래서 아빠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아빠 정말 죄가 없으세요? 그랬더니 아빠가 죄가 없다. 근데 내가 너무 피곤해서 좀 자야 되겠다 이러고 전화를 끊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 제가 오전에 이렇게 가서 아빠랑 말씀 듣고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아빠가 아빠 정말 죄가 없으세요? 그러니까 죄가 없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 앞으로 또 죄 지으실 텐데 그럼 그 죄는 어떻게, 어떻게 돼요? 그래도 아빠 죄가 없어요? 그랬더니 죄가 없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빠 목사님 말씀 들을 때 어떤 마음이 제일 마음에 와닿았어요? 이렇게 하니까 뭘 그렇게 꼬치꼬치 캐무니 죄가 없다니까. <laughs> 근데 저희 아빠는 정말 빈말을 아예 못하세요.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기지 죄가 있는데 없다고 말 못하시는데 죄가 없다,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아빠, 아빠 어려운 일 있으실 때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 돼요. 아빠가 무릎도 안 좋으시고 몸도 많이 아, <clears throat> 힘드시지만 아빠가 이제 아빠 아버지가 하나님이 되셨기 때문에 아빠는 하나님 자녀가 됐기 때문에 아빠가 기도하면 들으세요. 아빠가 힘든 일 있을 때 기도하세요. 그리고 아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해보라고. 제가 하나님 이제 어느덧 노인이 되고 나이가 많아졌습니다. 그래도 제가 할아버지가 돼서라도 구원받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하나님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해, 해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아빠가 이렇게 눈시울이 되게 붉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그래, 어, 우리 교회랑 다른 교회랑 이렇게 다른 점이 뭐니? 이런 것도 물어보시고, 어, 교회는 왜 다녀야 되니? 하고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집에 이렇게 오-, 차를 타고 오는데 제 마음에 이제 그동안 제가 이제 구원 받은 지 이십팔 년이 됐어요. 아빠가 이십팔 년 만에 구원을 받으셨는데 그 시간들이 제가 이렇게 쭉 이렇게 되돌아보게 됐어요. 그러면서 저는 제 마음에 아빠를 포기한 적도 많고 진짜 우리 아빠는 안 되겠다.
그리고 진짜 우리 아빠는 구원 못 받으시나 보다 이런 마음을 먹은 적도 많고, 또 제가 진짜 하나님 앞에 성실하지도 못했고 여러 가지 순간이 있었지만 그 순간에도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계셨구나. 그리고 저희 아빠한테도 진짜 성실하게 일을 하고 계셨구나. 그 하나님이 생각이 되니까 너무 감사하고, 제가 진짜 예수님 저희 아빠를 구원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그 말밖에 이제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정말 코로나 때문에 세상은 너무 어렵지만 또 코로나 통해서 이렇게 온라인 세미나를 열어주셔서 또 아빠가 구원받게 해주시고, 진짜 교회가 이렇게 있어서 저는 믿음이 없지만 이렇게 저희 아빠를 구원받게 해주셔서 참 감사한 마음이 있어서 간증드렸습니다.